네, 안녕하세요. 미끄TV입니다. 오늘은 미끄와 그린젠에서 오늘은 저는 미끄 집에 보통 맨날 그린젠 집에서 했는데요. 오늘은 미끄 집에서 미끄 혼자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약간 저 배가 아파가지고. 네. 자, 제가 이 금고 말고 제가 저번에 이 금고로 설명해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리메이크를 한 겁니다. 리메이크를 한 겁니다. 요거를 자, 보세요. 여기 요거랑 여기 구멍이 하나 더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없어요. 대신 여기 구멍이 딱 하나만 있어요. 제가 좀 리메이크를 한 거거든요. 보세요. 지금 동전 안 넣었거든요. 동전을 넣겠습니다. 우선은 제 앞만 봐도 원리가 약간 다릅니다. 약간씩 다릅니다. 아, 아니구나. 자, 약간 다르죠? 여기 그때는 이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다릅니다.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100원을 넣어보겠습니다. 동전이 제가 생각보다 적죠, 제가. 이렇게. 자, 동전을. 잠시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동전 안 넣어가지고 지금 영상 준비를 못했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정도? 아니야. 자, 이 정도 갑니다. 이 정도. 자, 이제 다시 영상을 새로라네. 영상 화면을 다시 보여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자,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넣는 중입니다. 진짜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 제발, 조금만, 조금만. 됐다. 자, 아까 요 근거에 이거 동전을 넣은 겁니다. 자, 그러면 열쇠는 이건 페이크입니다. 이게 덜컹덜컹하지가 않고 아예 안 움직이거든요. 그냥 이건 손잡이 페이크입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손잡이를 치면 되고, 열쇠가 자, 이것 중에서 열쇠가 있습니다. 어딨냐 나의 열쇠가. 와리 열쇠 돈. 아, 어쨌든 열쇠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마찬가지 이런 타일인데 그때는 타일을 빼는 거였지만 이건 타일 넣는 겁니다. 이게 열쇠입니다. 다른 큰 뭐 두꺼운 그런 거 안 들어가죠. 그냥 타일 하나만. 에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걸 놓고 이걸 밀면, 자, 이쪽에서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방금 슈팅이 엄청나게 강력해가지고 잘 못 보셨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저희 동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끄의 방송이었는데, 뭐 다른 방송보다는 뭐 약간 얇잖아요. 짧잖아요. 동전은 500원까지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그전까지는 아마, 500원까지 들어갔구나, 그전에도. 그전에는 동전을 못 넣었잖아요. 이번에는 동전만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고. 이렇게 이쪽으로 100원, 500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50원, 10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넣을 수가 있고요. 또다시 이거를 여기 아래쪽에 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번에 또 제가 여태까지 만들기 안 해서 못 보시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이번에 만들기 해버릴 테니까 만들 수 있으신 분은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미크TV였습니다. 안녕.